우리는 제안한 것이고, 이 과정 중에 이제 대단히 이례적인 것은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대단히 미안하다고 했던 점. 이 의미에 대해서는 저희가 잠시 후 정세현 수석 부의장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고, 그런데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남쪽에서 북으로 월북하려고 하는 민간인을 우리 군이 사살한 적도 있긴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김정은 일요일 날 나온 수치인데 역시 100명 이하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한 50여 명 언저리가 아닐까. 대충 오늘 저녁 경향을 보니까
네, 그런 가운데 우리나라가 이제 코로나 대응에 암호를 풀었다라는 제목으로 월스트리트 저널이 굉장히 크게 좀 보도를 했습니다.
역시 저희가 내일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BS의
김밀이었습니다.
어, 깜놀.
안녕하세요, 니칵입니다. 제가 오늘 이분의 칵테일을 아주 오래전부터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선뜻 마지막 그 결정을 못 짓고 있었는데,
Thank you, Ambassador Kim. President Rogge, members of the IOC, good afternoon. It's hard to believe it's only been 7 weeks since we met in Lausanne. Since that time, I've been training harder for today than for most of my competitions. And just like in Lausanne, I'm still a little bit nervous.
이분의 어떤 그 높은 존재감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어쩌면 생각이 좀 깊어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이분의 어떤 여러 영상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 영상을 유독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 그 영상.
잘해야죠. <laughs> 잘해야죠. <laughs> 성적이나 이런 타이틀, 무슨 올림픽 타이틀, 월드 타이틀 이런 거에 상관없이 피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모두 다 저의 연기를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은퇴를 하더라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이런 김연아님께 그 달콤한 디저트와 같은 칵테일을 만들어 드리고 싶었습니다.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 마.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사실 지금도 많은 여러 짤방이나 그런 방송을 통해서, 채널을 통해서 김연아 선수의 많은 그 영상들을 국민들이 보고 계시잖아요.
네, 여기서 컨비네이션 점프로 네, 연결을 했고요.
아, 연결을 하는군요.
3회전 플립에 의한 트리플 토루프.
네, 트리플 콤보.
역시 김연아.
더블 악셀.
아, 훌륭해요. 네.
최고의 점프입니다. 트리플 살코까지.
피겨 퀸 김연아 선수, 우리 관중들 다시 한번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수했던 더블 악셀을 <laughs> 보이고 있어요.
네, 본인도 많이 아쉬워.
김연아 선수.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들.
우리나라 국민뿐만 아닐 겁니다. 거기서 감동도 받고 뭐 희망이랄지 용기, 도전 여러 가지 어떤 감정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저희 아마 열이면 열 물어보면 똑같은 얘기할 거예요. 늘 1등만 하는 선수 되는 거 바라는 거 아니고요. 행복한 스케이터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희와 함께 나이 들어가면서 함께 많이 추억들 주는 감사한 스케이터로서 이렇게 행복한 그런 웃음으로 스케이팅 하는 그거 하나 바라고 있어요.
칵테일 김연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칵테일 김연아에 들어갈 첫 번째 술은 티아마리아입니다.
GOE 플러스가 있어요.
예, 플립에서 GOE는 0.2점 받았고요. 하지만 예.
스텝은 레벨 3.
이 모습을 보고 첫 번째 성모가 떠올렸죠. 티아 마리아.
After words, silence. After fire, ice. After time, peace. After dark, Tia Maria.
Walk on by. Oh, Golden brown. She's got a taste for the gold and brown. It's the best drink she's found. Tia Maria, gold and brown. Drink it when the sun goes down. Tia Maria, gold and brown. Drink it when the sun goes down. Tia Maria, gold and brown.
두 번째 술은요, 실력이 급상승하던 어떤 그 시기가 2009년, 2010년이라고 보는데, 그 시기가 어떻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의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었고 그거에 대한 어려운 과정, 헤쳐나가는 과정들이 국내에서도 있었거든요. 전 국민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그러한 어떤 역할을 하지 않았나. 그 시원시원한 그 느낌, 크림딥 민트, 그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하늘에 그려요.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또 김연아 선수의 그 어머님의 이 헌신이 빼놓을 수가 없겠죠. 영광의 순간을 만들어낸 또 가장 큰 일조를 하신 분이 김연아 선수의 어머님이 아닐까. 그 어머님을 상징하는 또 칵테일, 아마레토. 아마레토를 세 번째로 레이어를 하겠습니다.
연아야. 이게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되게 힘든 운동이기 때문에 그 어려운 고비고비가 뭐 수시로 오는데 그걸 넘기게 하는 거는 본인보다는 주변에서 그걸 잘 이끌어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역할을 사실은 독해 보이지만 제가 하고 있거든요. 악역은 제가 하고 있거든요.
어머니가 뭐 믿거나 뭐 그랬던 적은 없죠?
많죠? <laughs> 많죠. <laughs> 예전에는 이제 엄마가 항상 옆에 있어서 다른 선수들처럼 이제 막 연습하다가도 막 얘기하고 막 수다 떨고 막 놀고 막 이랬는 그런 게 정말 부러웠어요. 근데 제가 엄마가 항상 있어서 긴장을 항상 못 늦췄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엄마가 항상 옆에 있지 않았으면 막 긴장 풀리고 해서 지금의 제 자리까지는 못 왔을 것 같아요.
자, 김연아 선수의 최고의 팀원이자 지도, 코치를 해줬던 브라이언 오서와 데이비드 윌슨. 김연아 선수하고 오서, 윌슨 세 명이 빙상 위에서 어떤 얘기를 하고 웃고 그 모습을 카메라 스케치로 전 국민이 보잖아요. 그런 모습 보면 아, 다음에 기대, 아, 뭔가 나올 거라는 믿음, 이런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이런 두 사람의 역할이 그 영광스러운 순간에 큰 조력자, 어떤 보호막, 기대감, 부드러운 어우러진 하모니, 이런 부분들로 정한 술, 베일리스 아이리시 크림 딱 올라가면 칵테일에 딱 보호막이 쳐져 있는 거거든요. 김연아 선수의 강한 의지, 그 강심장과 같은 전 국민이 보면서 와, 정말 긴장될 텐데 얼마나 떨릴까. 우리는 모르죠. <laughs> 무결점으로 보여. 뭐 엉덩방아 안 찌고 뭔가 회전할 거 다 하면은 근데 점수도 높고 막 여자 최초로 200포인트를 넘어가고 이런 부분들 보면서 그 어려운 거를 해내는 그녀의 어떤 강심장, 그러한 철옹성과 같은 성을 상징하는 어울리는 술은 샴보드입니다. 프랑스에 있는 성을 이름화해서 거기서 나오는 베리로 만든 술인데요. 향이 좋은 그러한 술입니다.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들 하늘에 그려요.
이번 술은 꼬냑을 베이스로 해서 오렌지 꽃을 침출시켜서 여과시켜 만든 정말 고급 리큐르인데요. 코인트루란 술입니다. 이 코인트루란 술은 상당히 그냥 먹어도 진짜 맛있는 술이에요. 향긋하고 달콤하고 목 넘김에서 상큼한 느낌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술이거든요. 계속 변해가면서 꽃이 피어나는 김연아 선수의 그 모습을 연상해서 코인트루를 선정해봤습니다.
6대 증류주가 있습니다. 럼, 진, 보드카, 테킬라, 위스키, 브랜디. 예. <laughs> 럼, 진, 보드카, 테킬라, 위스키, 브랜디. 그 6대 증류 중에서 유일하게 탄생 배경이 틀린 술이 진입니다. 이 진은 그 네덜란드 그 실비우스 박사가 약용으로, 효능은 만병통치약 같은 2009년, 2010년 그때 실질적인 위기 속에서 만병통치약 같은 그런 느낌을 저는 주지 않았나. 98년 그 IMF 당시에 박세리, 박찬호 그 역할을 2009년, 2010년 김연아 선수가 저는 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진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 진이 들어간 이유는 향에 대한 느낌도 저는 중요하다고 보지만 어느 정도 알코올을 좀 더 높여주는 역할이 좀 필요해서 진을 넣는 겁니다. 자, 이렇게 술은 다 들어갔습니다. 마지막에 이 위로 우유를 넣고요. 그 다음에 김연아 선수가 그 빙상에서 보여줬던 그 환상적인 그 연기, 표현력, 그 테크닉, 이걸 상징하는 그 판타지 믹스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유. 자, 여기서 이제 shaking. 이 shaking은 이번에도 cold foam을 많이 내야 되기 때문에 hard shaking을 해야 됩니다. 우와. 자, shaking 들어가겠습니다. Shaking이 잘 되는지.
자, 농도는 충분합니다. 자, 칵테일 김연아 완성했습니다.
사장님, 저희 안주 구이정우 치킨 주세요.
네.
그거 많이 매워요?
아, 많이 맵게 해줘요?
네?
많이 맵게 해줘?
아니요, 쟤네 매운 거 못 먹어가지고.
아예 안 매워.
술도 못 먹어, 매운 것도 못 먹어.
와. 같고요. 여기는 예, 다 먹었습니다. 지금은 남아있는 거품 칵테일 김연아 만들어봤고요. 지금까지 nicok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
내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안 돼요. 그리움 두고 머나먼 길 그대 무지개를 찾아올 순 없어요.